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한순구 교수입니다. 아, 예, 갑자기 하루에 두 개 올리게 올리려고 합니다. 아, 오늘 요번에 소개해 드릴 책은 어, 결제는 세상을 어떻게 바꾸는가? 라는 책입니다. 결제는 세상을 어떻게 바꾸는가? 어, 저도 경제학을 했고 제가 금융 전공은 아니지만 경제학을 해왔는데 사실 경제학 교과서에서 결제를 배웠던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이 저자들은 어, 학자나 교수라기보다는 실무에서 그 은행 간의 결제 시스템을 실제로 담당하셨던 그런 분들이 있었고요. 그 경제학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 한번 읽어볼 것을 권하고 싶은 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이론만 알았지 실제로 어, 은행에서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모른다. 아, 라는 이야기를 경제학자도 많이 듣고 경제학 교수가 잘 모르니까 학생들도 아마 어, 집에서 어머니랑 얘기하거나 뭐 집안 어른이랑 얘기해 보면 경제학 이론은 아는데 실무는 모른다라고 하는데 그런 실무에 대해서 아주 흥미진진하고 아, 이런 것도 알아야겠다. 그리고 재밌다. 이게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준 책입니다. 결제란 뭔가요? 결제는 우리가 뭐 복잡하게 뭐 Fed가 금리를 올린다, 무슨 뭐 그다음에 옵션으로 뭐 주식을 거래를 한다, 공매도를 한다, 뭐 별의별 얘기가 다 있죠. 예. 그런 게 아닙니다. 결제는 진짜 그 물건 사고 돈을 주는 거를 결제라고 합니다. 즉, 그 현금을 내가 갖고 와서 만 원짜리 물건을 사고 만 원을 주는 이게 결제입니다. 예. 근데 이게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다는 걸 여러분이 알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현금이 가장 간단하기는 하지만 어, 저도 한 달에 한 번을 현금을 쓸까 말까. 요새는 택시도 다 카드를 거기다 올려놓고 타니까 실제로 돈을 만지는 경우가 일주일에 한 번도 잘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실제로 돈이 어떻게 지급되는 건가? 어쨌든 내, 내가 택시를 타면 내 통장에서 택시 운전 기사님 통장으로 돈이 가거든요. 예, 그것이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한 책입니다.
옛날로 가볼까요? 옛날에 <clears throat> 중세 시대에 영국 상인이 뭐 예를 들어서 유명한 영국의 양털로 짠 모직 무슨 자켓을 목도리를 가지고 어 이탈리아로 가서 이탈리아에서 영국 모직품을 팔았습니다. 그럼 이탈리아 상인이 "아, 고맙다. 질 좋은 양모군요. 영국 역시 양모가 훌륭합니다." 라고 해서 금화를 이제 줬겠죠. 그때는 뭐 돈을 믿을 수도 없고 금화를 받았을 겁니다. 그럼 금화가 상당히 큽니다. 뭐 백에 두둑하게 있는 거 아주 무거워요. 일단 아주 무거워요. 근데 영국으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다시? 그런데 이 금화를 가방에 가득 넣고 영국으로 가려면 일단 잃어버릴 수도 있고 또 아, 이거 노리는 그 소문이 쫙 날 거 아닙니까? 금화? 금화 훔쳐가면 다시 찾을 수도 없습니다. 무슨 수표도 아니고. 이 금화를 노리는 도둑놈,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떡하느냐? 그 예를 들어서 영국의 뭐 메디치 가문 이런 가문에 로- 로스차일드 뭐 이런 그 금융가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아, 내가 지금 물건을 팔아서 이태리에서 지금 금을 받았는데 내가 이 금을 가지고 금 열량을 가지고 영국까지 가다가 중간에 도둑을 만나거나 잃어버리거나 소매치기 당하거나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으니 나 대신 이 돈을 영국으로 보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이탈리아의 뭐 예를 들어 메디치 가문은 "아, 난 우리는 영국에 지점이 있어요. 어, 그리고 우리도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그럼 이 영국 메디치 가문의 로마 지점에 이 금화를 맡기면 당신은 그냥 쫄래쫄래, 근데 우리가 저 영수증 하나 써줄 테니까 쫄래쫄래 걸어가서 영국에 가서 그 영수증을 보여주면 영국 런던에 있는 메디치 가문의 지점에서 당신에게 금화를 줄 겁니다." 라는 거죠. 대신 이걸 공짜로 해줄 수는 없으니까 금화 연립을 열량을 맡기면 우리가 뭐 세 냥이냐 다섯 냥을 떼고 백 냥을 맡겼어도 구십오 냥만 주겠습니다. 이게 뭐 온, 다섯 냥 정도면은 좋죠. 왜냐면 이거 이거 만약에 옮기려면 그냥 옮기겠어요? 무슨 저기 싸움 잘하는 기사단 한 열 명 정도 <laughs> 고용해서 가야 되고 그럼에도 무겁지, 행동도 자유롭지 않지, 여러 가지 밤엔 또 어디다 맡길지 금고에 또 넣어야지. 이걸 갖다가 한 달 동안 해야 되는데 아, 다섯 냥이면 싸네요. 그냥 제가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수수료 낼 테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열량을 맡기면 런던에서 구십오 냥을 주는 조건으로 제가 그 말 맡기겠습니다. 이게 결제라는 거죠. 네, 그래서 또는 이제 아예 이탈리아 상인이 "아, 우리가 돈을 영국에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메디치 가문 같은 데서 이 결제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제 수수료를 받고 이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어, 사실 우리나라는 근데 송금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다. 은행 가서 제가 뭐 우리은행에서 기업은행으로 돈을 보낸다. 수수료 하나도 안 내고 보냅니다. 대부분 그러실 겁니다. 그래서 요새는 수수료를 내지 않는데 어떻게 그럼 돈을 버느냐? 어, 저도 저는 이게 아 마이너스 통장이 돈을 벌 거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내가 지금 통장에 오십 냥밖에 없는데 어떤 물건을 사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십 달러밖에 없는데 백 달러짜리 물건을 사고 싶다 그러면 백 달러짜리를 사고 은행에 아 내가 다음 달에 오십 달러를 갚을 테니까 일단 지금 마이너스 통장으로 해주세요 라고 한 다음에 그 마이너스 통장은 이자를 엄청나게 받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통장에서 이자를 받아서 어, 이익을 받겠거니라고 했는데 사실은 또 한 가지가 있었어요. 저는 여기 마이너스 통장을 한 개, 한 게 없기 때문에 항상 은행에 공짜로 사용하고 은행이 나한테는 돈을 못 번다고 생각했는데 마이너스 통장을 안 하는 사람은 그렇지만 저는 입출금 통장에 몇백만 원을 항상 넣어놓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카드를 하거나 뭐 결제를 하거나 그 돈이 똑 떨어지면 안 되니까 수백만 원을 넣어놓고 우리 우리 가족이 생활을 합니다. 뭐 수백만 원을 매달 쓰니까요. 그러면 그 수백만 원, 예를 들어서 제가 오백만 원을 쓴다고 해도 오백만 원 딱 넣어놓진 않거든요. 팔백, 구백만 원을 이렇게 넣어놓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넉넉하게, 왜냐하면 갑자기 뭘 사- 비싼 걸 살 수도 있으니까. 어떤 데는 더 넣어놓기도 하고, 아, 한 달 후에 뭘 비싼 걸 산다 그러면 좀 더 넣어놓기도 하고. 근데 이게 입출금 통장은 이자율이 제로잖아요. 근데 저는 뭐 거기에 오백만 원 쓸 거 칠백만 원 넣어놔서 이백만 원이지만 모든 사람이 이렇게 은행에 이삼백만 원씩 여유분으로 넣어놓으면 은행 입장에서는 항상 여기에 돈이 있는데 이 돈이 나가지 않는 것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십조 원이 된다. 그러면 그 십조 원은 이자 하나도 안 주고 누구에게 꿔줄 수 있는 돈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무이자 통장에서 돈을 벌기 때문에 결제 시스템이 알고 보면 알짜배기고 은행이 돈을 많이 버는 곳이다. 반면에 유럽은 우리처럼 수수료가 은행 수수료가 없는데 어, 미국은 수수료를 엄청 받습니다. 일본도 아마 좀 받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수수료를 받아 받는 이유는 좀 정부가 은행을 그냥 내, 내버려 두기 때문이죠. 유럽은 우리나라도 요즘 보면 아시겠지만 은행을 막 정부에서 불러서 너희들 왜 이렇게 그 서민들에게 돈을 많이 받느냐 막 이러고 혼내갖고 수수료도 못 받게 하고 뭐 돈을 보낼 때 아니면 결제할 때 못 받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은행들이 서민들에게 돈을 못 받게 하는데 아이러니한 게 지금 세계 유명한 은행은 뭐 우리나라는 그렇다 쳐도 유럽 은행인가요? 미국 은행. 세계 유명한 은행은 미국 은행이라는 거죠. 미국 은행이 유명하고 유럽 사람들은 자, 주식을 살 때 자기는 이제 무슨 영국 은행, 프랑스 은행에서 수수료 안 받고 좋다고 그러지만 그러면 너 영국, 프랑스 은행 주식 살래? 그 스위스 크레딧, 얼마 전에 망한 스위스 크레딧 은행 살래? 아니면 미국의 메릴 린치 은행 거 살래? 그러면 모두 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메릴 린치, 미국 은행의 주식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수수료를 안 받는 작은 이익을 보기는 하지만 그 결과 세계 금융을 미국이 차지한다는 것을 보면 과연 이렇게 은행을 규제해서 서민을 위해서 눈앞의 이익을 위해서 그 수수료나 이런 것들을 은행이 이익을 많이 못 올리도록 하는 것은, 즉 저도 만약에 당신 저기 신한은행이나 우리은행에 주식 사시겠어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사시겠어요? 그러면 저도 뱅크 오브 아메리카 삽니다. 왜냐면 그쪽이 이윤이 훨씬 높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우리나라 은행은 자본금이 적어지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우리나라 사람 거기다 돈을 두니까 자본금이 커지죠. 그래서 미국 은행이 또 이것도 그 뭐 구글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인데 규제를 적게 하면 그 산업이 발달하는데 그거 그 산업이 발달하면 전 세계를 다 지배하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정부 시스템에서 금융기관이나 인터넷 회사 같은 것을 규제할 때 어, 서민만 어, 이, 이 회사는 나쁜 회사고 서민들만 중요하다라고 하다가는 장기적으로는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걸 잠깐 알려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결제 수단은 전통적으로는 현금이었죠. 어, 퀴즈. 어, 가장 많이 세상에서 돌고 있는 지폐는 일 달러 지폐일까요? 백 달러 지폐일까요? 아니면 십 달러 지폐, 오십 달러 지폐 많이 있습니다. 백 달러는 우리로는 이제 십몇만 원, 십만 원 넘는 거고 일 달러는 천 원이에요. 여러분들은 오만 원권하고 천 원권 중에 어느 게 더 세-, 만 원권, 오만 원권, 천 원권 중에 어느 게 세상에 많이 돌아다닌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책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백 달러 지폐가 모든 지폐의 팔십 퍼센트, 금액이 아니라 일 달러 지폐도 한 장으로 치고 백 달러 지폐도 한 장으로 쳤을 때 어, 일 달러, 이십 달러, 오 달러, 오십 달러, 이십 달러 뭐 다 합쳐서 한 것보다 백 달러 지폐가 네 배가 더 많다. 즉, 어, 뭔가 그 블랙 마켓이 있는 거죠. 사람들이, 어, 일단, 어, 자기 뭐 집, 침대 속에 아니면 옷장 속에 어, 아, 나는 은행도 못 믿어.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길 거야. 그래서 현금을 보관하는데 현금을 일 달러 지폐로 보관하면 한 박스가 되는데 백 달러 지폐로 하면은 그냥 조그만 지갑에 들어가겠죠. 어, 또 우리나라도 무슨 무슨 사기, 사기단 이런 사람들이 그걸 은행에 넣을 수 없잖아요. 보이스피싱 사기단이. 그러면 이거를 다 오만 원권 지폐로 바꾸는 게 좋겠죠. 바꿔서 무슨 어디다 묻어놓거나 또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일 액수가 큰 지폐가 어, 제일 많이 발행되고 있고, 근데 이 지폐가 돌아다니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다 어딘가 묻혀 있다. 현금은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 현금 자체가 우리가 크레딧 카드는 그냥 플라스틱 하나로 돈을 쓰는데 현금은 현금 백만 원을 낸다 그러면 진짜 종이로 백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 현금은 되게 만드는 게 비쌉니다. 그 종이가 보통 종이가 아니라 사기범들이 흉내내지 못하도록 아주, 아주 고급 종이를 써서 찢어지지도 않고 튼튼하게 만들고, 그럼에도 그 현금이 오래되면 닳아서 그거를 한국은행이 회수해서 불태워버린다. 또 발행을 해야 되고요. 에이티엠 머신에서 현금을 찾잖아요. 그 에이티엠 머신을 관리하려면 거기 경비도 있고 경비 시스템도 있고 매일매일 누군가 에이티엠 머신을 돌아다니면서 현금을 채우고 현금을 꺼내고 이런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또는 이제 은행 계좌, 은행을 찾아온 사람이 있고 현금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현, 그 신용카드를 하면 사람을 하나도 안 거치지만 현금을 하면 어쨌든 은행에 가서 창구에서 돈을 찾든지 에이티엠 머신을 찾아야 되는데 은행 입장에선 에이티엠 머신을 관리하거나 현금의 직원을 고용해서 현금을 이렇게 주는 것 자체가 어, 돈이 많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현금만 사용한 나라가 알바니아라는 나라가 그렇다는데요. 여기는 자기네 지디피, 국민소득의 일 점 칠 퍼센트를 현금을 만들고 보관하고 통용시키는데 그 돈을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일 점 칠 퍼센트의 세금을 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다른 나라들은 현금을 적게 쓰기 때문에 이 책에 따르면 영 점 이나 영 점 사 퍼센트의 국민소득만 쓰지만 현금을 많이 사용하면 이렇다라는 거예요. 근데 현금을 그래서 없애면 우리가 일 점 칠 퍼센트, 알바니아 일 점 칠 퍼센트, 우리는 영 점, 우리가 뭘 살 때마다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내는 셈이거든요. 아, 이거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오르는 대단한 건데. 그런데 현금 인출기가 꼭 필요한 사람, 물론 범죄자 있죠. 이 사람은 뭐 고려할 필요가 없지만 신용이 불량해서 현금 카드, 신용카드 못 만드는 분이나 노인들, 어, 테크놀로지가 못해서 핸드폰으로 결제 이런 거 못하고 인터넷 사용도 못하시는 분은 결국은 현금을 찾아서 써야 되는데 현금이 돈이 많이 든다고 이렇게 그 포기하면 어떻게 보면은 그 노인이나 신용 불량자처럼 우리의 좀 못 사는 어, 이웃의 복지가 크게 훼손된다. 이분들은 그럼 물건을 살 수가 없다. 또는 그 은행을 조금만 넣고 현금 인출기 숫자를 줄이면 은행은 좋고 국민소득적으로 좋지만 그럼 이분들이 차 타고 한 시간 가서 현금 인출기에서 돈 빼서 한 시간 와야 되니까 그렇지 않아도 경제적으로 힘든 분들이 더 힘들어질 수 있다.
재밌는 거는 아파트 관리비를 저는 자동 결제로 넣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부모님도 대부분 그렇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런 것이 세계적으로 일반적이냐? 다른 나라에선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저는 아파트 관리비뿐만 아니라 세금도 자동 결제를 하는데요. 이렇게 하는 나라는 한국과 독일밖에 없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처음에 자동 결제할 때 조금 불안했습니다. 이게 돈이 잘못 빠져나가면 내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걱정을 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인과 독일인들은 아예 별일 있겠어 라고 국가 시스템을 믿고 또 서로서로 믿고 하지만 영국, 프랑스, 미국 이런 나라 사람들은 내가 우리 아파트 관리사무소를 어떻게 믿어? 내가 우리 정부를 어떻게 믿어? 걔네가 백 원 세금 뜯어갈 거 이백 원 뜯어갈 수도 있으니까 내가 고지서 보고 하나하나 체크해서 맞는지 안 맞는지 다 따지고 내가 직접 돈을 낼 거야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국가별로 인식이 상당히 다르다. 그래서 결제라는 것이 국가별로 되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고요. 대표적인 게 미국이 수표를 씁니다. 여러분 수표라는 거 써보셨어요? 저는 미국에서 유학할 때 거의 모든 걸 수표로 썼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은행에서 수표책이라는 종이 묶음을 주는데요. 거기 제 이름이 써 있습니다. 그럼 거기다가 제가 이십 원짜리 아주 싼 거 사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 만 원짜리 사도 만 원짜리 여기다 만 원이라고 적어주고 내가 이 사람에게 만 원을 주세요 라고 해서 그 종이를 쫙 찢어갖고 그 사람에게 주면 그 사람이, 제가 이제 우리은행에 계좌 갖고 있는데 그 사람이 신한은행이다. 그럼 신한은행에 제가 쓴 수표, 우리은행 수표 십 달러짜리 넣으면 신한은행에서 야, 너희 우리은행에 한순구란 사람이 수표를 줬으니까 이 수표를 내가 너 우리은행에 줄게. 너는 나한테 십 달러 줘. 라고 해서 신한은행이 우리은행에서 십 달러 받고 그 돈을 뭐 제가 식당에서 밥을 먹었으면 그 식당 주인에게 줍니다. 그래서 이 수표라는 게 현금하고 똑같은 거죠. 근데 이제 아주 복잡하죠. 듣기만 해도. 현금은 그 확인할 필요가 없는데 수표라는 거는 그 식당 주인이 신한은행이고 제가 우리은행이면 제가 밥 먹은 다음에 바로 결제가 되는 게 아니라 신한은행에 이 사람이 수표를 맡기면 바로 맡길 수 없으니까 며칠 후에 맡길 수도 있어요. 그럼 신한은행에서 똑똑 우리은행에 얘기해서 돈을 보내. 그래서 우리은행에서 확인한 다음에 아, 우리 수표 맞다. 그래서 돈을 보내면 그 신한은행에서 다시 식당 주인에게 주겠죠. 이런 식으로 되게 복잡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돈도 많이 들어요. 현금만큼 많이 들어요. 이게 뭐 가까운 데는 모르겠는데 뉴욕 사람이 엘에이 가서 쓰면 엘에이에 있는 은행이 뉴욕에 있는 은행을 찾아가서 그 돈을 받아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 이게 되게 안전하답니다. 저는 오히려 더 사기가 가짜 수표 이런 거 있거든요. 수표를 막 이상하게 만들어서. 근데 어떤 위험이 저기 줄어드냐면 우리가 이런 돈 보낼 때 실수하잖아요. 현금 이체하거나 이럴 때 실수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신용카드를 주고 밥값을 했다. 그 사람이 만 원 찍으면 모르는데 십만 원 찍을 수도 있고 이렇게 똑똑똑똑 두드리는 거가 인간이 동그라미 네 개 쳐야 되는데 다섯 개 치고, 그러니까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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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만 원 해갖고 저한테 해야 되는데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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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해갖고 막 하나 더 치면 만 원 내야 될 거 십만 원 내야 되고, 또는 제가 제 친구한테 돈을 보낼 때 뭐 이삼오육칠팔구인데 이삼오육칠팔팔 이렇게 치면 엉뚱한 사람한테 가서 그 사람이 돈을 안 내는, 저는. 그래서 이런 그 인터넷 첨단 기기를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뭔가 숫자 하나 잘못 눌러서 실수가 나는 반면에 수표는 그런 염려가 없다는 거예요. 손으로 이렇게 쓰기 때문에, 손을 쓰고 여러 사람이 확인하기 때문에 그런 실수가 주, 줄어들어서 또 미국 사람이 이거를 고집한다. 전 세계에서 미국 사람만 거의 수표를 쓰는데 그런 특징이 있다. 페이팔도 좀 재미, 요새는 좀 새로운 그 사회가 바뀜에 따라 새로운 결제 수단이 나오는데요. 저는 페이팔의 이야기가 재밌었습니다. 제가 뭐 프랑스에 사는 누구에게 무슨 예를 들어서 그 책을 한 권 살려고 그래요. 프랑스밖에 없는 책이에요. 근데 제가 그 사람을 알지를 못하고 그 사람은 저도 모르거든요. 저는 그 사람이 아, 이 책 비싼 거니까 십만 원 보내세요. 제가 아니 당신이 프랑스에서 정말 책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느냐. 책을 보내라. 그럼 내가 돈을 보내겠다. 그럼 프랑스 사람은 아니 한순구란 사람이 한국에 있는지 없는지 사기꾼인지 어떻게 아느냐. 내가 이 귀한 책을 보냈는데 네가 돈을 안 보내면 나는 그냥 책만 떼어먹히는 거 아니냐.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이런 인터넷 거래가 나온다는 거죠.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왜 만나면 그냥 제가 현금을 건네주면 되는데 프랑스하고 한국처럼 멀리 떨어진 나라 사람들이 거래하는 것이 나오면서 페이팔이 해법을 적용한 게, 아, 그러면 한순구가, 한국에 있는 한순구가 십만 원을 페이팔에 넣으세요. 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페이팔이 어, 프랑스 사람에게 우리 십만 원이 들어왔으니까 안심하고 책을 보내라 라고 한다는 거죠. 그러면 프랑스 사람이 책을 보내서 제가 받잖아요. 책이 도착하면 저는 아, 책을 받았으니까 이제 프랑스 사람에게 주세요라고 하면 페이팔이 프랑스 사람에게 준다는 거예요. 이 경우 프랑스 사람이 왜 돈을 안 받고 주느냐? 한순구는 모르지만 페이팔을 믿고 페이팔이 한순구에게서 돈을 받아놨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네가 물건만 보내면 이 돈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한순구가 뭐 취소하려고 그래도 아니다 아니다. 너는 지금 책을 대신에 돈을 줬으니까 책에 이상이 있으면 책이 안 오면, 그리고 한순구 입장에서는 책이 안 오면 페이팔이 돈을 돌려줄 테니까 제가 프랑스 사람에게 돈을 떼먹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역할을 하는 결제 수단이 발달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미래에 어떤 특정한 수요에 대해서 결제 수단을 생각해 내신다면 어, 이 시장은 정말 그 무슨 뭐 여러분 웬만한 거 발견하고 웬만한 게임 만들고 하는 시장보다 사실은 더 큰 시장. 미래 사회에는 지금 핀테크, 핸드폰으로 결제하고 여러 가지 결제 방법이 있죠. 그 다음에 가상화폐 같은 것이 나와서 이제 전에는 은행에서만, 은행이 주로 결제를 했어요. 제가 프랑스에 돈 보내, 페이팔도 이제 핀테크 중에 하나인데 전에는 한국에 있는 은행에 돈을 넣으면 그 은행이 프랑스 은행으로 보내는 식이었는데 이제는 은행 이외의 다른 방법으로 돈을 보내는 것이 많이 생겼고, 하지만 아직 나이 든 사람들은 예전처럼 은행을 믿고 뭔가 핸드폰으로 보내고 인터넷으로 보내는 것이 그 불안해서 안 하는 대신에 젊은 사람들은 점점 이런 핀테크 가상화폐로 결제하는 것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결제 시장이 새로운 상품이 자꾸 나오면서 앞으로 큰 변화를 겪고 어떻게 보면 젊은 세대에게는 상당히 비즈니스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여기에 신상품이 앞으로 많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담겨 있고요. 정말 그 외에도 책이 이제 두껍고 여러 가지 사례가 있기 때문에 한번 특히 경제 경영 전공하시는 젊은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볼 것을 제가 권하는 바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